신 없이 성자는 존재하는가? 신이 버린 것만 같은 생지옥의 세상 속에서 현실을 직시하여 의연히 운명과 대결하는 인간의 모습, 극한의 절망 상황 속에서도 억누를 수 없는 인간의 희망의 의지를 보여주는 알베르 까뮈의 작품 페스트. 언제라도 돌아올 페스트의 위험 속에서 우리는 과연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언젠가 반복될 혹은 반복되고 있는 이야기, 페스트에 대하여. 책을 통해 보는 이십 대의 시선, 책과 함께하는 우리의 경험담, 이십 대의 이야기가 모이는 투게더 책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투게더 책방의 일곱 번째 영업을 시작합니다. 저는 투게더 책방의 지기 군고구마입니다. 오늘도 어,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겨울 간식 호떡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군고구마와 찰떡궁합인 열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붕어빵입니다.
그래도 지난 일 년 동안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열무님은 어떤 게?
저는 이제 일 차 대유행 때 정말 패닉이었거든요. 이게 정말 막 저도 걸릴 것 같고 제 가족들도 걸릴 것 같고 이런 불안감이 있었는데, 근데 이 차, 삼 차 대유행을 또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언젠가는 걸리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또 다시 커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약간 그런 두려움이 좀.
음. 호떡님은 어떤 게 가장?
어, 저는 곧 수능이 있잖아요. 올해 또 막 시험도 미뤄지고 면접도 되게 다 비대면으로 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게 각자, 가장 걱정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본격적으로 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해서 읽었는지 좀 알고 싶은데.
지금 이천이십 년도랑 어, 너무 상황이 비슷한 거예요. 근데 비교는 하되 그 상황이 지금, 지금의 상황이랑 어떻게 다른지, 왜, 왜 저렇게밖에 못했지? 막 이런 걸 비난하지 말자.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자. 그렇게 집중해서 읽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페스트와 코로나가 닮았다는 것을 전제로 그 닮았지만 어떤 점이 또 다른가, 그리고 그 안에서 개인이 어떻게 극복을 하는가, 그걸 또 스스로 좀 되물어봤어요. 그래서 저라면 지금 코로나에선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데 페스트 이 그 작품 속 상황이라면 또 어떻게 행동을 할까, 이걸 계속 좀 되뇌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형식적인 구조 같은 것들을 잘 살피면서 읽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등장하는 인물들이 여러 명이 있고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중심적으로 읽어봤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누가 죽고 누가 살아남는지에 대한 것도 되게 관심 있게 읽어봤던 것 같습니다.
페스트로 인하여 신문기자 랑베르는 오랑에 고립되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랑베르에게는 자신의 행복을 가로막는 것은 모두 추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추상을 경험했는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제 자녀가 있는데요.
아,
<laughs> 아이가 있다 보니 이제 아이와 가족의 건강을 잃지 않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제 가까운 곳에 원래 여행 가는 걸 좋아했었는데 그런 여행을 가면서 느끼는 어떤 자유로움이라든지 그런 신나는 그런 기분들보다 어, 지금 시국에서는 이제 집안에서 안정감을 느끼면서 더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 좀 그런 스스로를 좀 발견.
아, 그러면 호떡님은 어떻게?
어, 자신의 행복을 가로막는 것을 만약에 추상이라고 한다면 저는 통제라는 단어를 생각했는데 언택트 사회에서 살아가도록 강요를 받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내가 살고 싶어서 이렇게 살, 사는 게 아니니까 뭔가 통제를 받고 있다라는 게 매일매일 느껴져가지고 어, 행복, 행복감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 페스트를 경험한 대부분은 자신의 습관을 방해하거나 이해관계에 영향을 끼치는 것에 좀 특히 민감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생활에 대한 어, 질병의 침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열무님 먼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릴 적부터 약간 선천, 선천적으로 몸에 뭘 걸, 걸치는 걸 싫어해서 뭐 목걸이, 반지, 시계, 목도리도 어렸을 때는 전혀 하질 않았어요. 목에 뭘 닿는 걸 싫어해서. 아까 호떡님은 통제를 매일 이렇게 인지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몸에 뭔가 있으면 그거를 지금 저 마이크 계속 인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계속 인지를 했는데 저희가 마스크를 계속해서 착용을 해왔었잖아요. 그래서 이 마스크가 저한테는 어떤 큰 형벌처럼 다가왔었어요. 그래서 이걸 가족의 건강과는 바꿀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일 차 대유행 때 삼, 사월에 굉장히 심했을 때는 집안에서도 제가 항상 마스크 쓰고 다녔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어, 뭐 페스트 이전에는 오랑의 시민들도 이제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일상을 해왔다고 하지만 어, 생존 앞에서는 그 어떤 변화도 어, 가능하다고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생활에 대한 질병의 침범이라 했었을 때 처음에는 되게 너무너무 우울해지는 거예요. 막 뭐지? 왜, 왜 갑자기 코로나가 터졌지? 막 이런 거? 근데 그 다음엔 좀 지나다 보니까 왜 모두가 다 힘들고 그래도 그럼에도 이겨내려고 노력하는데 뭐 나도 힘내야지? 이런 생각을 했다가 이제는 그 책 속에서 리우가 점점 무뎌졌던 것처럼 저도 이제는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아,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정말 <laughs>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페스트 속에는 이제 많은 죽음들이 있었죠. 그 중에서 가장 기억 남거나 어, 그런 끔찍했었던 죽음이 무엇인지 한번 호떡님은.
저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그 장례식 장면이었거든요. 이 장례식 하는 와중에도 내가 감염이 될까 봐 차로 왔다가 바로 막 쑥 가는 그런 장면이 묘사되잖아요. 그걸 봤을 때 가장 끔찍한 죽음이 장례식조차 제대로 치를 수 없는 죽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정말 뭔가 추도되지 못하는 너무 슬픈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럼 열무님은 어떤 장면이 가장?
보통 판사의 아이가 죽었어요.
아, 저도 그 부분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첫째 아이가 아들인데 <laughs> 그 죽음 앞에서 이제 리우와 이제 파놀로 신부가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 부분들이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 저는 그 부분에서 인상 깊었던 게 끝없이 이제 아픔과 소리를 지르고 그 주변 인물들의 반응, 이게 되게 적나라하게 표현이 돼서 빠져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 감정에. 그러면 붕어빵님은 어떤 게 가장?
저도 오통판사 아들의 죽음이 가장 끔찍하다고 생각했는데 동시에 장타로의 죽음도 좀 끔찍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음,
의사 리우랑 같이 장타로랑 같이 수영을 하고 나서 서로의 우정을 나누는 모습이 그려지고 난 뒤에 죽음을 맞이하는 거라 저 개인적으로 좀 더 몰입해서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어떻게 보면 친구의 죽음, 그거를 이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게
네, 네, 저한테 가장 인상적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페스트가 다시 깨어나 인간들에게 불행과 교훈을 줄 것이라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페스트처럼 많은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는 코로나가 지금 발생했는데 코로나가 주는 불행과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코로나가 주는 불행은 불확실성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제가 예측했던 것들, 루틴이란 것들이 항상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따라가지 못하고 자꾸 중간에 끊긴다든지 아니면 미뤄져 버린다는 것들에 대한 불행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많이 느껴지는 것이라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교훈이라는 것은 결국 인간이 기댈 수 있는 것은 인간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들어요. 그런 것들이 코로나가 주는 불행과 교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과 같이 이렇게 자유로운 날들이 좀 계속해서 멀어지고 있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오랫동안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하는 그 불안감 자체가 저희가 코로나 이후로 이제 갖게 된 불안한 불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교훈은 이러한 팬데믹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자세를 견지해야지 좀 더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그 시간을 주는 것 자체가 좀 교훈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네.
먼저 불행은 어, 이러한 전염병이 항상 우리 곁에 잠들어 있다는 게 불행이라고 생각했고, 교훈은 언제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걸 대비를 해야 한다는 걸 교훈으로 어, 얻었던 것 같아요.
의학기술이 발전하는 만큼 이제 병들도 되게 세지는데 그것에 대한 대비가 페스트에서는 재앙 같은 질병을 마주한 사람들의 다양한 인간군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여러분이 지금 사회에서 발견한 사례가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레인코트를 입으면은 페스트로부터 면역이 된다라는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러한 좀 가대 광고 혹은 거짓 광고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러한 어떤 위기를 되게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하, 들었던 것 같아요.
일반의 모든 사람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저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도 자신의 일을 묵묵하게 열심히 해왔던 그 사람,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가 터졌음에도 이거를 잘 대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김진용 의사님께서 드라이브 스루 선별 진료를 이렇게 고안해 내셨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 역할을 맡은 지 세 시간 만에 고안을 해내셨대요. 근데 그, 그렇게 해낼 수 있었던 이유가 만약에 이러한 상황을 생각하고 그럼 그땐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었을 때 미리 그걸 그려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세 시간 만에 만들어냈다고 하셨거든요. 언제 어디서든 자신의 역할을 묵묵하게 해오는 지금 우리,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다양한 인간 군상이라 했지만 저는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책에서는 페스트를 어떤 구체적인 질병이라고 하기보다는 인류가 앞으로 겪어야 하는 문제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혹은 우리 사회에 페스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양극화가 되게 저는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비판이 아닌 비난으로 인해서 너무 감정적으로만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에서 이게 우리 사회의 페스트가 아닐까. 어,
음.
저는 자유와 통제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내가 걸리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을 걸리게 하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자유를 포기하고 통제를 받고 있잖아요. 어디까지 자유를 바- 어, 보장해 줄 수 있고 어디까지 통제를 해야 과연 우리 사회가 아름다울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
현 시대에 오면서 그 자유, 그러니까는 자신의 개인적인 자유와 이 국가 전체적인 이 그 대립이 되게 더욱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아, 양성.
사회적 갈등의 심화를 약간 손꼽아 봤는데요.
음,
경쟁 사회다 보니 이런 어, 갈등 구조는 어, 약간 필수 불가결한 그 것이라고 또 생각이 드는, 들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이런 것들을 제도적 또는 교육적인 측면에서 좀 계속해서 좀 해소해 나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저희 오랑의 그 시민들이 한 그 같은 공간에서 살아간다는 이유로 연대를 했던 것처럼 어, 저희도 어, 비록 더 많은 이유로 분열이 일어나고 있지만 같이 좀 연대하고 해소해 나가야 되지 않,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저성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성장률이 점점 낮아지다 보니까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라는 것도 많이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좀 더 심화되고 사람들이 더 이상 다른 사람들과 연대하고 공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 뭔가 배신하려 하고 뭔가 이득을 취하려는 경우, 그런 경우들이 더 많이 증가하는 것 같아서 이러한 것들이 아마 우리 사회 페스트에 해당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 책과 가장 어울리는 해시태그를
해시태그는 희망을 선택했습니다.
아,
왜냐하면 소설 속에서도 완전히 페스트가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츰 사그라드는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희망, 어, 이 또한 지나가리.
음.
그래도 희망은 있다.
<laughs>
샵 이 시국 생각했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막, 어, 뭔가 코로나랑 관련된 행동을 했을 때 이거 완전 이 시국 그런 거다 막 <laughs> 이러는 그런 게 있어서 어, 근데 또 이 책이 어, 꽤 고전 소설이잖아요. 근데 요새 막 우리가 지금 이것도 읽고 있고 많이 유명해졌고 하니까 이 시국에 맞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유행하, 유행하고 또 유명해지지 않았나. 그래서 해시, 해시태그 이 시국을 골랐습니다.
저가 생각한 해시태그는 사랑입니다. 사랑.
아.
아, 책 속에서 이제 각자가 생각하는 그 가치관을 그 따라가는 게 어떻게 보면 애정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밀어붙이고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떤 거?
제가 선택한 <laughs> 해시태그는 성실성인데요.
아,
사실 성실성이란 말 자체가 과정에 대한 말을 표현하는 거, 표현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결과에 대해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영향을, 영향들은 별로 없지만 과정만, 과정에서만큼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기 때문에 오히려 결과보다는 과정을 더 중시하는, 그리고 거기에 더 치중할 수 있는 것들, 것, 것인 성실성을 해시태그로 뽑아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투게더 책방 일곱 번째 영업을 종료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책방의 단골이 되어주세요. 좋은 책이 입고되면 다시 오픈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
<laughs>
안녕.